반갑습니다. 나상무입니다. 오늘 취업타파 주제 마무리 발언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마무리 발언 때문에 탈락한 친구의 케이스를 소개를 드렸거든요. 오늘은 반대로 마무리 발언 덕분에 합격한 친구의 케이스를 소개를 드릴게요.
블라인드 채용이 늘면서 입사 지원서의 여러 항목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변별력을 높이기 위해 면접이 강화되는 추세입니다.
자, 그럼 마무리 발언을 어떻게 했길래 합격이 됐는지 이 친구의 사례를 좀 보시고 지난번에 탈락한 케이스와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 면접 보는 중간에 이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지원자는 왜 카페에서 3년 동안 일을 했나요? 이 질문을 많이 받았습니다. 실제로 이 지원자는 아르바이트로 카페에서 2년 동안 일을 했고요. 휴학했을 때 1년 동안은 정직원 매니저로 일을 했던 거예요. 총 같은 카페에서 3년 동안 일을 한 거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질문이 여러 개 들어왔어요. 제가 카페에서 일을 한 건 제 성격과 잘 맞고 그 경험을 통해서 제가 가진 서비스 마인드가 남들한테는 없는 저의 강점입니다. 이렇게 답변을 했거든요. 자, 그랬더니 이제 그런 답변을 들은 다음에 19Q에 임원의 질문이 들어온 거예요. 제 성격의 공씨는 CS 엔지니어나 서비스업이 잘 어울린다고 할 만큼 직무적인 어필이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자, 그랬더니 듣고 있던 AB 임원이 끄덕끄덕 하더래요. 공감을 표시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가 19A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러면 저의 직무적인 강점을 하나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반도체 공정 실습을 하는 과정에서 주도적으로 이슈를 해결한 사례, 자, 그거를 이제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얘기하는 도중에 노크 소리가 똑똑똑 들린 거죠. 자, 이제 3분 남았으니까 면접을 마무리하라는 신호를 이제 진행요원이 준 거예요. 자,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자, 그래요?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은 이렇게 해서 면접이 끝난 친구의 사례입니다. 마무리 발언이 중요해요. 가로 열고 썼죠. 가로는 그 당시에 본인의 생각을 쓴 거 아니에요. 정말 진솔하고 또 진지하게 마무리 발언을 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20A가 이 친구의 마무리 발언이에요. 자, 비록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 솔직한 모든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너무 서비스업 쪽으로 치중이 되어서 직무적인 어필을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역시 또 AB 임원이 고개를 끄덕끄덕 하더래요. 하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3학년 때부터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실험을 해보며 지금까지 제 열정을 보여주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제가 앞서 언급했던 제 좌우명처럼 성과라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열정과 패기가 있는 신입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가로 열고 썼죠. 준비한 내용 안 하고 솔직하게 아쉬운 마음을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 친구의 마무리 발언을 제가 보고 나서 칭찬해 준 게 요겁니다. 솔직한 모습, 이런 표현을 쓴 것도 좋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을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 앞에 19Q의 질문을 참조해서 직무적인 어필을 많이 못했다라는 아쉬움을 표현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걸 얘기했어요. 제가 3학년 때부터 반도체에 관심을 가지고 다양한 경험을 해봤다. 사실은 요것이 이 친구의 이력서와 자소서에 잘 정리가 돼 있습니다. 물론 카페 3년 했던 것도 자소서에 소개가 돼 있지만 반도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했던 내용도 에세이에 잘 정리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한 거죠. 제가 이 친구가 정말 잘했다라는 건 밑에 있는 가로에 적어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자, 준비한 내용 안 했다라는 거죠. 그죠? 원래 이 친구도 준비한 마무리 발언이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포기한 거지. 포기하고 면접위원들이 아쉬움을 느끼는 게 뭔지를 파악한 다음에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해준 거예요. 본인이 준비한 마무리 발언을 포기했다라는 게 저는 정말 잘한 거라고 칭찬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거예요. 더 잘한 거. 솔직하게 아쉬운 마음을 표현하려고 노력한 거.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그걸 이 친구는 실천을 한 거죠. 그래서 면접위원 관점에서 보면 직무적인 어필은 다소 아쉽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그러는 이 친구의 어떤 진지한 모습, 이게 저는 굉장히 좋은 긍정적인 이미지를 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결국은 합격이 됐던 친구의 사례거든요. 자, 이 친구가 합격 후기를 이렇게 보내줬어요. 압박 질문이 많이 들어왔지만 밝은 표정 지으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죠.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전에 제가 그 면접에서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그 다음에 자, 물론 당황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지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진솔하게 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죠. 제가 조금은 방어적인 태세로 대답을 해서 제 직무적인 어필이 못내 아쉬웠지만 그래도 제 진심을 봐준 것 같아 합격한 것 같습니다. 요 얘기입니다. 결국 면접위원들은 이 진실성이 전달이 돼야만 설득이 됩니다. 그러니까 진실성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서도 보시면 이 친구 합격 후기 쓴 거에 보면 밝은 표정 지은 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얘기한 거, 그 다음에 진심을 전달한 거, 이런 것들이 사실은 마무리 발언을 통해서도 잘 어필이 됐고 그것 때문에 합격이 된 친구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만큼 마무리 발언 중요합니다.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사실 우리가 면접을 하다 보면 임원들이 그런 요구를 많이 합니다. 아, 마무리 발언 들을 텐데 짧게 해주세요. 왜냐하면 대부분 시간이 쫓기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많은 친구들이 당황하거나 그 기회를 날려버리는 사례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케이스를 볼게요. 하나는 worst case하고 베스트 케이스입니다. 자, 이건 마지막 기회를 날려버린 무의미한 마무리 발언 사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해주세요. 근데 30초로 짧게 짧게 해주세요. 이렇게 면접인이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했어요. 가로에 썼죠. 아, 원래 준비한 내용이 있었는데 짧게 끝내줬으면 하는 것 같아서 그냥 예, 잘 대해주셔서 편안하게 잘 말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끝냈다는 거죠. 이렇게 짧게 말하고 인사하고 나왔대요. 그럼 뭐예요? 마무리 발언 30초, 이거 10초밖에 10초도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건 너무 간단하게 해준 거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자, 대신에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한 승부수를 볼까요? 전 됐습니다. 다른 면접위원분들 더 질문할 거 있은 내용이 있으면 하세요. 없으시면 마지막으로 할 말 해주세요. 근데 간단하게 해주세요. 자, 이것도 짧게 해달라고 요구를 한 거죠. 제 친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티켓2를 통해서 소자와 공정지식, 광기술센터와 나노기술원에서 광학교육, 반도체 설계교육센터에서 MOSFET에 대한 이해를 쌓아왔습니다.
길러온 역량들을 바탕으로 해서 제품에 필요한 스펙을 만들어 나가는 엔지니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은 제가 이전 취업타파에서 몇 번 말씀드렸던 비합격자의 사례예요. 자, 같은 30초 짧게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한 거지만 옆에 친구하고 이 친구의 사례는 다르지 않나요? 그죠? 30초에서도 본인이 자기소개 때 했던 거, 계속 강조해왔던 소자, 공정, 광학에 대한 세 가지 역량을 키워드로 얘기를 한 거죠. 저는 이걸 보면 아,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했구나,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혹시 여러분이 면접을 가시게 되면 짧게 마무리 발언 해주세요, 이렇게 물론 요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라도 준비한 걸 다 하지는 않으시되 여러분이 정말 강조해야 될 키워드는 꼭 어필을 하고 강조를 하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사실은 제가 최근에 펴낸 이자면 과통학의 면접편에 나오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참고가 되시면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요. 면접을 앞두고 계시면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16분 정도 걸리는 건데요. 실전 인성 모의 면접이라는 거거든요. 많은 분들이 보고 도움을 받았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제에 제가 준비할 거는 합격 후기가 말하는 면접 합격 비법에 대한 얘기를 정리를 해서 여러분하고 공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